안녕하세요. 산골연아입니다. 오늘은 어 제가 한 달 정도 되었을 것 같아요. 한 달 전에 바위나리라고도 하고 돌단풍이라고도 하는 이 가지고 기와장에 돌단풍 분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오늘 보니까 어 예쁘게 많이 자랐어요. 그래서 오늘 요 돌단풍 분재 만들어 놓은 음, 예쁜 꽃 어, 바위나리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바위나리는 바위 틈에서 아주 가물고 물도 없는 곳에서도 한여름 뜨거운 데서도 그 추운 겨울에서도 아주 강하게 잘 견디면서 이른 봄 일찍 새싹이 나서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는 신비로운 아주 강한 꽃입니다. 꽃말은 생명력, 희망이라고 합니다. 어, 심장 기능을 좋게 한다고 하네요. 잎이 올라오면서 바로 꽃대가 쭉 올라오고 어, 그 다음에 하얗게 꽃이 피는 게 너무나 아름답고 아주 고급스러운 꽃입니다. 바위나리라고도 하지요. 예쁜 꽃 구경 잘 하셨나요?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복된 하루 되세요.